장난 아니죠. 장난 아닙니다. 안녕하십니까, 벤틀리TV의 벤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끝내주는 제품 가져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운전하다 보면은 내비게이션을 이용하잖아요. 요즘은 저도 내비게이션이 차에 있지만 핸드폰 내비게이션만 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으로 내비게이션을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티맵이라든지 카카오 내비를 다운받아서 사용하죠. 하지만 뭐 옆에서 영화를 본다든지 아이들을 영화를 보여준다든지 하기 위해서 서브폰이라든지 여러가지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는 분도 있고, 요즘 또 올인원이라는 제품이 유행이잖아요. 올인원이 뭐냐면 이만한 태블릿 PC만한 그 핸드폰을 여기 장착을 해서 차에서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영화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차에서 모든 걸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설치하려면 엄청난 노동이 필요하죠. 시간이 필요하고. 하지만 그런 거를 아주 저렴한 가격, 지금 대박이에요. 저도 인터넷 보다 깜짝 놀랐는데 예전에 하나에 9,000원 돈 했었는데 지금 1+1이라서 하나 5,000원 꼴도 안 하더라고요. 이런 좋은 제품이 있다는 걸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용법이라든지 그런 거를 저도 9,000원 투자해서 샀으니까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설치하는지 같이 보면서 얼마나 좋은 제품인지, 솔직히 뭐 내돈내산이기 때문에 쓰레기면은 쓰레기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좋으면 좋다고 얘기하는 거고, 그냥 편하게 보세요. 자, 갑시다. 물건을 까볼게요. 포장은 뭐 다이소에서 판 거랑 큰 차이는 없는데 이 제품은 다이소에 팔진 않습니다. <laughs> 보통 이렇게 예전에 이런 방식이 있었어요. 자동차 대시보드에 올려놓고 막 이렇게 집게로 꽂아서 하는 뭐 막 집게 열다가 막 모가지 부트려지고, 아 진짜 못 써요, 못 써. 그리고 핸드폰 걸다가 막 흔들흔들하고 떨어지고, 방지턱 한번 딱 왔다 갔다 하면 그냥 뭐 핸드폰이 하늘 보고 있고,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근데 이 친구는 어떤지 일단 네이버 평이 너무 좋아서 구매를 했지만 또 다른 사람 평이 좋은 뭐예요. 내가 평이 좋아야지. 내가 쓰기 좋아야지. 보니까 이 자석이 일반적인 요런 것들 있잖아요. 송풍구에 꽂아 사용하는 거. 이것도 정말 편하게 썼거든요. 한 1, 2년 넘게 저는 이 송풍구만 쓰게 돼요. 왜냐면 척 척 그냥 끝나버리니까. 이 바쁜 시대에 단어도 줄여서 쓰잖아요. 말도 줄여서 하는 세상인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거 언제 열고 끼고 뭐, 야, 그냥 송풍구에 그냥 핸드폰을 착 붙이면 끝났어요. 그냥 착. 그래서 너무 좋게 썼는데 어느 날 제가 겨울에 추웠잖아요. 올겨울 히터를 틀고 가는데 핸드폰이 작동 안 하는 거예요. 아, 이 히터의 열에 의해서 핸드폰이 폭발할 뻔했습니다. 그래서 송풍구에다 끼는 거는 이제 여름에 에어컨이 나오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낫는데, 습기가 차고 그거 너무 차가워도 또 우리 스마트폰에 안 좋아요. 그래서 정상적인 온도 유지하려면 대시보드에 올려줘야 되는데, 이 제품이 왜 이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제품은 여기에 아답터가 송풍구에 꽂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그걸 원치 않습니다. 자, 그리고 송풍구를 끼는 거는 다이소 가면은 한 2,000원, 2, 3,000원이면 팔더라고요. 이것도 진짜 좋아요. 근데 핸드폰 올려놓는 용도보단 다른 자석 제품을 올려놓고 선정리라든지 그런 게 쓰기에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자, 제가 안드로이드 핸드폰이라든지 스마트폰, 근데 올인원이라든지 이렇게 큰 태블릿 PC까지도 가능하잖아요. 이건 갤럭시 탭입니다. 또 구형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탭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무거운 제품이에요. 갤럭시 탭 1이에요, 1. 이거 어디서 구하기도 힘들어요, <laughs> 이거. 근데 아직 작동 잘 됩니다. 자, 이 제품이 얼마나 견고하게 작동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그래요. 근데 카본 재질로 이렇게 돼 있는 모습이고요. 전혀 인테리어 면이 있으나 허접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옛날 체스의 그거 같죠? 체스의 그 제일 쫄병, 체스의 쫄병 같은 게 있죠? 풀어주고 뻑 눌러면 들어갑니다. 굉장히 강력해요. 그 다음에 조여주면서 이제 이 강도를 조절하는데요. 일반적으로 핸드폰에 이렇게 조그만 자석을 이용해도 돼요. 이건 핸드폰을 뒤에다 붙여놓고 쓸 때, 택배기사님들도 많이 사용해요. 근데 스마트폰이라든지 올인원이라든지 그 큰, 오히려 노트북도 될 것 같아요. 큰 뭐라 그러죠? 태블릿 PC 낄 때는 이렇게 큰 넓적한 놈을 껴줘야 됩니다. 어우야, 힘이 확실히 이 면적이 크다 보니까 힘이 굉장히 세네요. 자, 그러면 두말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버텨낼 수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뒷면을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이게 태블릿 PC용이거든요. 상당히 도톰합니다.
자, 이게 허접한 게 아니고 3M입니다. 3M. 3M이 얼마나 강력한 줄 아시죠? 3M인데 하나 붙여주고요. 이 정도. 자, 어때요? 붙여졌죠? 자, 하나 더 붙일게요. 됐죠? 예. 자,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3M이네요. 오, 3M 판이네요. 장난 아니죠? <laughs> 장난 아닙니다. 와, 이런 걸 보고 대박이라 그러는 거예요. 올인원이 필요가 없어요. 올인원을 따로 이렇게 설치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얼마나 편해요. 와, 이게 좀 좁으면 여기를 좀 자르면 돼요. 좀 잘라서, 여기 자르는 부분 있거든요. 여기를 잘라서 붙이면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죠. 이거는 앞에 교통사고가 나지 않는 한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진짜 강력해요. 대시보드 있죠? 여기다 좀 가까이 이렇게 설치해 놓고 딱, 하나만 해도 솔직히 고정은 돼요. 하나만 해도 고정이 될 정도로 고정력은 상당히 강합니다. 근데 이 두 개를 했으니 이게 얼마나, 하나만 해도 진짜 굉장히 강력해요. 자, 지금까지 스마트폰 태블릿 거치대, 심지어 그냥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설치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강력한 또 디자인, 인테리어까지 살려주는 바로 자석형. 야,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차도 디자인이 살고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소개한 제품은 이제 펠리칸, 페리칸이 아닙니다. 페리카나 치킨 아니고요. 펠리칸 차량용 거치대였습니다. 정말 좋네요. 정말 가성비 만족하고요. 벤틀리 믿고 한번 주문하셔가지고 정말 안전하고 편안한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벤틀리TV의 벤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